아저씨, 눈을 떠보세요. 아니, 아까 왜 짖으셨냐고요? 예? 말을 해보라는데 왜 잠을 주무세요? 어디 보세요? 어딜 보시는 거죠? 어머, 어머, 어머. 눈 뜨세요, 눈 뜨세요. 아저씨, 눈 뜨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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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딜 보는 거죠? 아니, 아까 왜 짖으셨냐고요? 대화를 하자는 거잖아요, 대화를. 어머, 어머. 대화 안 하시나요? 묵비권 행사하시는 건가요? 묵비권 행사하실 수 있으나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? 아니, 눈 떠보시라고요. 아저씨. 아저씨.